자, 네, 안녕하십니까. 놀이TV입니다. 오늘 저희가 한번 해볼 것은요, 바로 제가 거의 처음으로 지금 오버워치를 하게 되는데, 결국 샀습니다. 오버워치를 결국 샀고요. 어? 미리 보기? 아, 승리 포즈? 장착? 그래? 뭐? <laughs> 어쨌든 제가 오버워치를 샀고, 오버워치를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오, 리퍼, 잠깐만. 미리 보기. 장착? 로고에서 이거를 두 번으로 바꿔주고. 자, 뒤로. 아, 진짜 떨리네. 진짜 오버워치 거의 처음 하거든요. 아, 이거, 어디다가 쓰시지? 라이언 처치하고, 아, 두 명 처치한 걸로. 자, 저는 빠른 데 좀 가죠.
빠데, 빠데.
자, 눈반이. 근데 바로 잡혔네? 설마 이거 게임 중인가요? 아, 설마가 맞을 것 같은데? 눈반이. 리퍼. 자, 갑시다. 아, 진짜.
격수가 중이네.
이거 벌써 우리 이거 진 거잖아, 이거.
진 게임으로 들어가 버렸네요.
진 게임 들어갔네, 지금 이거. 거의 진 게임인데. 그니까,
좋았어.
야, 파라. 어디가? 파라야? 아, 파라 저기. 자, 아. 지금 별로 못하고 있죠?
네, 그럼 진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저기 있다. 네, 알아요. 알아도 뭐. 고요를 체험하시오? 승리야, 이게? 개꿀인데? <laughs> 아, 순간 나인 줄 알았네. <laughs> 순간 나인 줄 알았네. 한 명도 처치 못한 게, 그러는 줄? 이야, 지렸다, 이거. 괜찮아. 축구하는 한조? 라인을 이쪽에서 처치를 하면서 최플에 뜨신, 네, 리퍼님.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참. 게임 발견.
했어요.
왕의 길!
오, 이건 영국인가?
왕의 길! 아, 근데 저 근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래. 말씀드리는데요. 저 이거 거의 처음입니다. 왕. 또 하던 게임이네, 하던 게임.
근데 이겨가는 거잖아.
아, shift. 에베베베베베.
이겨가는데 하고 있는 거. 하고 있는 게임인데 이겨가는 거.
Heal, thank you. 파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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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 오케이.
처치.
처치.
처치했어? 승리. 아, 패배야? 아, 제대로 된 게임 부탁합니다. 또 왕의 길이네? 겐지로 가죠. 겐지 제가 한번 써봤어요. 겐지 아니면 그걸로 갈게요. 겐지 안 되면
왠지 몇 번 점프돼요?
그걸로 갈게요. 그 맥크리. 겐지 2단 점프 되죠?
왠지로 하지.
야, 얘 뭐해? 아무것도 하지도 않으면서 지금 이쪽에 있는 거야? 야,
아, 리퍼 아까워지겠네요.
거점을 잃었대. 화물 저지하래. 야, 어떻게 할 거야? 너네 리퍼 때문에. 아니요? 좀 제대로 좀 하자, 리퍼야. 같이 가자. 아씨, 얘는 근데 뭐 하는 얘지?
훨씬 나.
아, 훨씬 낫군.
heal pack 먹어야죠, heal pack.
이래요. heal pack이 어디였나? 잠깐만. 바스티온?
이지는
난 꺾이지 않는다.
리퍼 갑시다.
리퍼.
리퍼가 저도 리퍼가 좋대고 놀띠님도 리퍼가 좋대거든요.
이쪽에서 저 리퍼 궁 한번 날려주면 좋은데.
그니까요. 낙궁. 낙궁 지도새도 모르게 낙궁하면 완전 대박이죠.
그거 돼.
렉 걸려요?
계속 드르르 거려요. 아, 됐어. 게임 발견. 아, 또 왕의 길이야? 왕의 길 지금 몇 번이나 된 거야?
지금 세 번? 네 번?
준비스턴 개불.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4분 남았어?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뉴요 와가테크 요크라에. 다행이다. 아니야?
뭐야?
있었어요.
방금 이것도 너프의 보시 들렸거든요?
이것도 역시
이 탓인가? 자, 훨씬 낫군.
열시
화물 지금 호위해야 돼요. 어? 아, 석양이 진다. 진짜, 이거 완전 난장판 때문에 그랬네. 그냥 빨리 갑시다.
이렇게
아, 얘 나쁘네.
알았어, 채웠고요.
승리야?
태생이 좋아요. 색깔
아, 비행기
아, 근데 이거 참, 아, 진짜.
맥크리.
맥크리.
석양이 잘못됐죠.
팀이다.
네, 우리 팀이 지금 맥크리.
오.
아닌가? 적팀인가?
로드호그 팀이네.
석양이 진다.
진짜 빠데가 진짜 많아요.
오, 도라도 많이 재밌게 보인다, 되게.
오, 도라도, 하.
근데
나라가 되구나. 오!
곧, 오케이! 야, 이번에 진짜 전투야. 이번 진짜 전투야. 이쪽으로 가는 거 맞죠?
네,
공격을 준비하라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를 참. 자.
수비거든요.
나 근데, 자, 잠깐만.
신기했거든요.
나 이쪽에서 놀고 있었어. 죄송해요. 아, 놀고 있었어. 화물을 저지해야 되는데, 참. 나 지금까지 뭐 하고 있었냐? 어딨어?
또 다 죽인다,
제대로 된 게임에서 제대로 해봅시다.
나다 죽였어.
잠깐 멈추시는지는 개뿔. 야, 내가 이럴 상황에서 멈추겠냐?
누가 잠깐 멈추고 있네요.
맥크리.
있을까?
다이다이 처치.
하면 좋겠다.
에임이 제가 좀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왜 기지에서
아, 시프트가 안 먹혔어. 제가 잘 몰라서 하는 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이쪽에다 음파화살을 쓰면 어떡해, 한조야. 갑자기 용의 눈으로 말하래. 한번 저쪽으로 가볼까? 아니야. 야, 뭐하냐, 나. 뭐야, 아무도 없어? 저기 있었어. 이해했어? 응? 뭐라는 거지? 난 잘 아직 이해가 안 가네.
그래.
오케이, 처치. 야, 맞다. 너 아까 나 죽였었지?
이번엔 내가 더 죽구나.
너 죽고 나 죽자.
이 자식. 와, 진짜. 날 죽인 이한테 또 죽었어.
아, 형나는 모르시구나.
다시 해볼까? <clears throat> 다시 가볼까? 자, 빨리 갑시다.
다시 해볼까도 되는
또 여기로 왔어.
여기가 되게 좋긴 좋아요.
근데 어둠으로부터가 무슨 뜻이죠?
이 뭔 개소리야!
저쪽에 지금 트레이서? 트레이서가 있어? 아, 트레이서가 있어.
트레이서 좋습니다.
잘 모르겠어. 잘 쓰면 좋죠. 잘 쓰면. 아, 그놈의 shift. 나 지금 얘 때문에 몇 번 죽냐.
뭐야?
야, 얘 때문에 shift. 야. <laughs> 야, 아무리 그래도 이쪽에서 쓰는 거 아니지.
맞네요. 하고 있어. 자, 곧 죽어지겠어. 한조한테 맞을 뻔했어.
로드허.
로드호그 나 방금 처치 안 했어?
조준하기 어렵게 움직이는.
오케이, 34초.
자, 궁극기가 채워졌다.
아까부터 채워져 있었어요.
자, 승리가 코앞이대. 가자.
낙공 한번 씁시다.
낙공? 낙공은 못 쓸 것 같아. 낙공까지 못 쓸 것 같고.
방금 약이 있었습니다.
처치.
아, 너 뭐하냐?
What?
괜찮아, 승리! 자, 제가, 아니, 진짜 궁극기를 모르고 이상한 데다가 써버렸긴 해도, 괜찮아, 승리를 했으니까.
오, 대박인데.
자, 그러면, 이거
정글에 대박.
채플까지만 보고, 네, 끝내도록 하죠.
자, 오, 5명 연속 처치를 해서 차플 올라왔군요. 우리도
이야,
우리 편이었어요.
괜찮아요. 우리 편이었어요. 자, 그러면요, 이쪽에서 놀이TV를 끝내도록 하겠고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비록 이렇게 처음으로 하는 오버워치 방송이었지만, 자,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 오버워치 많이 할 거고요. 자, 이쪽에서 끝내도록 하죠. 그럼 이만 안녕!